찾았어. 아기 여기 저기 있어.
아니, 이거는 큰, 큰 오리가 먹는 거야. 얘는 아기들이잖아. 아기들 주자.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기니피그도 줄 거야? 이거야. 기니피그도 이거 먹어, 제이야. 이거는 오리 먹는 거래. 왕오리 먹는 거라고, 엄마 오리. 기니피그도 이걸 먹는 거야. 줘봐. 아니, 제이야, 이렇게 퍼서 먹어볼래?
엄마도 가져와.
다른 친구 또 만나러 가볼까?
엄마도 가져와.
토끼 보고 싶다며, 오늘 제이. 토끼, 토끼.
토끼야. 토끼 저기 있다. 토끼, 토끼. 이거 먹어. 엄마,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봐봐. 여기 맛있는 거 있어.
병아리 잡아봐. 잡아봐. 가.
제이가 줘봐.
가져 먹어.
저 가보는 동안 이제 우리.
아니야. 거야. 아니야, 그거 먹을 때가 아니야.
야.
어, 제이가 줘봐.
빨리 이리 와. 여기다 넣어 빨리.
가져.
거북이다.
거북이는 진짜 맛있어? 한번 줄까?
그냥 먹겠지 알아서. 나 계속 올려와. 어? 우와. 나 바로 엄청 빨라.
제이 보고 빨리 오는 것 같은데?
여기 어, 어, 친구 찾아갔다. 친구, 친구.
먹어. 아, 먹어. 친구들아, 먹어. 먹었다. 먹었다.
맛있다.
맛있다. 먹어. 일어났어, 제이야. 어, 먹었다. 또 줄까? 또 줄까, 제이야? 또 줘? 또 줄게. 뿌리지 말고 먹어. 국자채로. 어, 옳지. 또 줘?
아, 이거 거야.
이거 말고 이거. 기니피그는 이거 먹어. 먹어. 뿌리지 말고. 아니, 뿌리지 말고, 제이야. 먹는다, 제이야, 이거 봐. 손으로 하면 안 되고. 숟가락으로. 거기까지밖에 안 가. 제이야, 이거 해바라기 씨만 주는 거야? 이거? <laughs> 일로 와, 제이야. 제이가 이거 해. 이거 해, 제이가. 이리 와. 가져갔어? 가져갔어? 또 줄까?
우와,
물고기다, 물고기.
친구가.
제이도 들어가. 천천히, 천천히. 미꾸라지다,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꾸라지. 아니, 물고기인데, 이거? 물고기야, 진짜.
바가지로 다 모아.
미꾸라지 잡은 거야? 진짜 미꾸라지야, 이거?
메기 같아. 줄게. 여기다 부어. 자, 여기다 부어. 또 줄까?
미꾸라지 잡았어.
오, 제이가 잡았어?
제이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찍었어?
진짜 잡았어.
우와! 제이가 잡았어?
이거 왜 할까?
아니. 우와.
미꾸라지 제가 잡았어.
여기다가 부어야 돼.
다시 해봐, 또, 제이가.
일로 와.
있어? 여기 있어. 대박. 도망갔다. 여기 미꾸라지 많네? 이거 봐봐, 여기. 많지? 바가지 넣어봐. 잡았어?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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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제이가 잡았어?
응, 아.
도망갈 것 같은데, 미꾸라지?
엄청 많 건데? 제가 잡은데?
우와, 제이가 잡았어?
아빠도 잡아자.
아빠 잡아봐.
아빠도 잡아줘, 제이가.
아이고, 떨어진다. 아빠가 잡아볼게.
아빠 이거 잡아봐. 어, 저건다. 아빠 물, 물, 아빠 물 먹을 거야.
일로 와봐, 같이 해주자. 여기 있어, 여기서 자고 있다. 여기, 여기서. 일로 와봐.
아빠 여기 제가 미꾸라지 잡았어.
오, 잡기 힘들어. 오, 쟤 진짜 잡았어. 되게 힘든데, 아빠?
어,
어, 여기는 이제 이 건초 먹는 애들이네. 이거 줘. 이거 줘.
아니, 안 줄 거야.
아니, 저기는 이제 풀 먹는 애들이야. 제이야, 그거 아니야. 풀 먹는 애들이야.
엄마?
쟤도 줄까?
여기도 나가.
안 먹은데 걔는. 이번에 애기가 또 애기.
맛있지?
애기야.
좀 먹지 마.
쟤 얘도 달래. 매 하고 달래.
어, 도도. 왕대. 어, 귀여워. 아빠 이렇게 해봐.
안녕, 오랜만이야.
어? 엄청 큰 거요.
안 무서워? 타줘?
아니, 엄마 손 잡아 넘어져. 같이 가. 타죠. 조금만.
우리 나가볼까요?
낙타는 어디 없는데? 타, 다시 왔지? 먹어. 먹었지? 봤어? 봤어?
야, 엄마.
이거 줘볼까? 한 번 더 먹을래?
엄마도 먹어주세요.
도망가. 앞에 봐.
음. 엄마도 먹어? 여기 씨앗도 있어, 씨앗도.
씨앗은 아까
어, 진짜 음메 한다. <laughs> 음메 한다.
제이 부른 거야.
음메.
인사해달라고. 놀랐어 이제.
음메.
쏜다 제이야. 봤어?
어. 치, 신기한 거 좀 거야.
오리 줄까?
음메.
엄마.
다 줬어? 또 줘? 여기.